와, 이거 일러스트 진짜 귀엽다. 근데 운전이 은근 좀 어렵네요, 이게. 우와! <laughs> 아파! 와, 미친. 디테일가 너무 심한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트입니다. 말 토큰이 진짜 귀여워요. 이분이 풀세트 판매하셨었거든요. 슬리브를 다 껴서 주셔가지고. 와, 이거 일러스트 진짜 귀엽다. 너무 작고 소중하다. 9권. 이렇게 생긴 수달이에요. 이런 물방울 같은 토큰이 있고, 고양이 호작, 까마귀. 얘네는 도마뱀 교단이라 그래가지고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 애들이거든요. 사이비처럼 생기긴 했죠. 연합 애들. 이런 게 있네요. 신기하다. 두더지 친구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왕관이 있습니다. 짜잔. 왕관이 있다. 사위예요. 생각한 것보다 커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개인판이 여러 장이 들어있는데요. 생각보다는 얇아요. 요만한 두께거든요. 확장까지 합하니까 이 정도 두께가 나오는 건데 개인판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이게 맵인데 루트라고 적혀있어요. 이런 아이템 놓는 곳도 있고 그렇거든요. 루트가 지금까지 한글화 나온 게 루트 본판이랑 태엽장치 확장이라고 해가지고 오토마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리버포크, 언더월드 이렇게 4개가 나와 있고 홈랜드랑 머라우더는 아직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한글화는 다 샀다고 보면 됩니다. 오, 우와. 오, 간다 간다. 오, 렉 안 걸려. 오, 우와, 오, R, 오, 이요, 우와, 우와, 아야. 근데 운전이 은근 좀 어렵네요, 이게. 우와, <laughs> 아파. 이게 앞으로 가는 걸, 으아, 어떡해. 앞으로 가는 걸 누르지 않으면 좌회전도 우회전도 안 돼. 오, 쉣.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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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진짜 왜 저래. 이야, 가자. 어휴, 난리가 났네. 어이구. 아, 잠깐만. 기다려. 린네. 이거 어떡해. 아. 오, 올라탔어. 대박. 오. 야, 린네 진짜 필사적이다.
이야, 미쳤다. 오, 씨. 안돼, 린네.
一緒に帰ろう。
아, 맞다. 나 날개 있었지? 탑승 장비 wrapping. 우와, 겁나 귀여워. 뭐야? 오, 귀여워. <laughs> 이거 해야지. 귀엽다. 응?
リン、おかえり。旅行は楽しかったかい？みんな会いたがっている。リンが帰ってくると聞いてプレゼントを渡す計画まで僕も用意したよ。君は気に入るかな？家で待っているよ。
진짜 오랜만에 만나보다. <laughs> 이 친구가 지금 배포 중이라는 얘기를 듣고 사실 들어온 게 크거든요? 와, 일러스트 진짜 예뻐. 뭐야?
クランプスの黒枝から来たサオちゃんです。よろしく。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맞아. 이것도 무료로 또 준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받으러 왔습니다. 이걸로 그것도 뽑아야 돼요.
し ら。
제인 뽑아야 돼, 제인. 귀여워. 아, 뭐야. 이렇게 뽀용뽀용 소리나. <laughs> 제인은 어떻게 얻어야 되는 거죠? 제인을 얻으려면 무조건 현질을 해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 며칠 동안 고민을 해봤거든요. 진짜 갖고 싶은지 그만큼 제인을 구매를 일단은 해보는 걸로. 구매! 이렇게 두 개를 결제를 하면 이제부터 악으로 깡으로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새벽빛, 리도펀드, 모노크롬 구매. 모노크롬 제일 비싼 거 결제하면 한 여기까지 오네요. 이걸로 되나? 됐다. 예, 새벽빛 추적 쿠폰이랑 로프넷 회원 하면은 300까지 되고 나머지는 이제 모노크롬 제일 비싼 거랑 그 다음에 비싼 거 두 개 구매하면은 딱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됐다 됐다. 아, 에이전트 교환, 제인 교환.
この道義を貫き通す。あんたがサンプルになってくれるの？
오호, 있다 있다 있다.
あんた がサンプルになってくれるの？
제인 이거 옷 입혀볼까요? 오, 와, 미친. 디테일가 너무 <laughs> 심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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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이게 더 취향이긴 하다.
どの値を ご指名かしら？
이렇게 하고 스킬은 오, 멋있다. 이렇게 제인 얻어보고 제인 옷도 입혀봤다. 이제 1월 20일 날에 노래 부르는 친구 데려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2일 날에 이제 명일방주 엔드필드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녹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